영화 해리포터에서 해리한테 우편물 전달해줬던 역할, 수리부엉이.
위에 있는 거.
이제 여러분들께서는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왜냐면 유럽에서 건너온 불곰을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. 앞쪽에서 엄청 커. 장난 아니에요. 여러분 생각하는 상상 이상. 오른쪽에 애기 곰들이 있는데 애기 곰들이 무럭무럭 성장을 하게 되면 아빠곰이 되겠죠. 아빠곰, 아, 상상을 초월합니다. 자, 아빠곰 일어나보자.
여기, 곰, 곰 옆에.
아이고, 떨어뜨렸네. 그래, 먹고 일어나자. 자, 우리 아빠곰 대웅입니다. 대웅아!
여기, 여기.
일어나보자. 오! 키가 2m 70이고요. 몸무게는 450kg의 대웅이라고 합니다. 대웅아. 태웅이 좋은 친구야. 대웅아. 야, 대웅아.
돌아가는 거 봐. 돌아가는 거 봐.
야. 사람 아니에요, 여러분. 곰이에요. 인형탈 알바생 아니에요. 곰이에요. 맛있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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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웅이 키가 2m 70. 몸무게 450kg. 안녕.
안녕.
여러분, 왼쪽에는요, 뽀뽀하는 친구예요. 뽀뽀. 입을 자세히 봐주세요. 웅대야, 뽀뽀 한번 해보자. 뽀뽀. 뽀뽀. 자,
대박.
뽀뽀를 웅 한다고 해서 웅대라는 이름을.
어머, 잘 받아먹어. 되게 잘 받아먹는다.
야, 민경 앉아. 넘어져.
왼쪽에는 곰들의 목욕탕, 곰탕이에요. 그 앞에 강찬이가 있어요. 강찬이는 탁구를 칠 줄 알아요. 아, 탁구 준비. 탁구 한번 쳐보자. 탁구. 탁구. 스매시.
우와, 우와.
아, 미안해. 문이 안 열렸어. 자, 강찬 탁구. 스매시. 스매시.
우와, 우와, 우와.
스매시. 자, 반대로. 스매시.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지나가면 떨어진 거 먹을 거예요.
신기하다, 되게.
대단하다. 오른쪽에는 반달가슴곰이 있어요. 천연기념물 329호예요. 애기? 아니에요. 다 큰 겁니다. 아, 저게. 반달가슴곰 딱 저 정도밖에 안 커요. 앞쪽에 되게 많죠, 곰들도. 앞쪽에서 누구냐, 이름이. 노란색 곰을 먼저 만날 것 같은데 포세이돈이에요.
포세이돈.
생긴 게 조금 애매하게 생겼는데 얼굴을 보시면은 개미핥기처럼 생겼어요. 근데 본인도 알아요. 포세이돈, 너 개미핥기처럼 생겼지, 그치? 맞아, 맞아. 개미핥기야? 맞아, 맞아. 맞아. 안녕, 안녕.
좀 참아야 되는데?
안녕, 안녕. 우리 포세이돈. 엄청난 친구죠.
안 돼.
귀여워. 그리고 그 앞에 조금 꼬꼬마 친구, 조금 작아요. 귀엽다, 그쵸? 저 친구에 비해서. 나이가 좀 어린 친구입니다. 원래 곰들은 침을 흘리면서 먹기 나름이, 먹게 되는데 이 친구는 침을 안 흘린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. 침을 이제 하나도 안 흘리죠? 깔끔하게 먹어요. 하지만 이 친구의 치명적인 단점은요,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건데요. 그냥 침만 안 흘려요. 네. 테두리.
네, 왼쪽에 보시면요, 우리 곰들의 놀이터 캐리비안 베어예요. 네. 날씨가 추워가지고 농구를 안 하더라고요. 지금 한 일주일째 안 하는데 한번 시도해볼게요. 네, 오랜만에. 자, 아테네 공. 저 또 얼굴 노란색 곰이 아테네예요. 아테네 공. 자, 농구 안 한 지 일주일 됐어요. 추우니까 안 움직이고 싶은가 봐요. 아테네 공. 자, 저 가운데 있는 친구가 아테네입니다. 아테네 공.
아,
움직이지도 않죠? 아, 땅에 뭐 붙어있는 것 같아, 땅에. 아, 움직이질 않네. 아테네 공.
공만 쳐다보네.
자, 그렇다면은 살짝 유도해볼까? 아, 아이고. 효? 아테네 공. 자, 그대로 멈춰라죠.
안 한다.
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. 자, <laughs> 아테네 농구하고 싶지 않은가 봐요. 역시 추우니까 안 해. 여러분 따뜻할 때 오세요. 농구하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일주일 역시 안 하네. 일주일 됐는데도.
다 했으니 좀만 참아. 가면 안 돼?
아빠.
응.